안녕하세요. 다나언니입니다. 오늘은 봉고데기, 판고데기로 사이드뱅 앞머리를 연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봉고데기로 연출하는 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저는 봉고데기 삼십육 밀리미터를 준비했고요. 왼쪽 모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울 모드니까 여러분도 화면을 보시면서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머리를 귀 뒤로 넘겨주시고 앞머리만 남겨주세요. 봉고데기로 사이드뱅 앞머리를 연출할 때 팁은 무조건 시옷자, 시옷자 각도를 유지해 주시는 건데요. 네, 일단 덮개를 정면으로 향한 상태에서 머리를 넣어줍니다. 넣어준 상태에서 바깥 방향으로 회전, 회전할 때 이렇게 시옷자, 시옷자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일, 이, 삼 초 정도 기다렸다가 이렇게 빼주시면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머리를 넣어줍니다. 넣어준 상태에서 바깥 방향으로 회전, 회전할 때 이렇게 시옷자, 시옷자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한 가지 포인트가 더 있는데요. 이 윗부분은 지금 컬이 안 들어갔죠? 이 부분도 볼륨을 한번 살려주도록 할게요. 네, 이 앞머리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위쪽으로, 위쪽으로 들어주시고 봉고데기를 이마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뒤로 살짝 이렇게 밀어줍니다. 이때 머리를 앞으로 당겨주는 게 포인트. 자, 빼주시고 삼 초 기다렸다가 내려주시면 자연스럽게 볼륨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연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오른쪽 머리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모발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열판 덮개를 정면으로 향한 상태에서 머리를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바깥 방향으로 돌려주시는데 시옷 모양 그리면서 돌려주세요. 바로 빼주시고 넣어주시고 바깥 방향으로 돌려주시는데 시옷 모양 그리면서 돌려주세요. 바로 빼주시고 그리고 윗부분도 볼륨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발을 위쪽으로 들어서 일, 이, 삼, 이, 삼, 일, 이, 삼.
두 번째는 요 판고데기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요. 판고데기로 하실 때 기억해야 될 점은 V자를 그려주시는 건데요. 자, 왼쪽 머리를 할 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셔야 되고, 오른쪽 머리를 하실 때는 이쪽으로. 네, 그러면 왼쪽 모발부터 한번 스타일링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모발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고데기를 V자로, V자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반바퀴 회전하여서 아래로 쑥 빼주세요. 그리고 반바퀴 회전하여서 아래로 쑥 빼주세요. 이렇게 웨이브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 윗부분 봉고데기 하실 때처럼 똑같이 머리를 위쪽으로 잡아주시고 판고데기를 이 사이에 넣어서 뒤로 쓱 한 번만 해주시면 이렇게 볼륨이 살아납니다. 사이에 넣어서 뒤로 쓱 한 번만 해주시면 이렇게. 네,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른쪽은 반대쪽 V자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V자로 고데기를 넣어주신 상태에서 반바퀴 회전해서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윗부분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모발을 들고 고데기를 뒤쪽으로 쓱 한 번만 해주시면 위쪽에도 볼륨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이드뱅 앞머리 연출하는 법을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